자 연기 들어나고. 오어 이거 밑에 저게 러더에요 어. 헐. 자 출발. 저거 되나? 어. 어. 전혀 아니죠. 전혀 맞아. 어날개 날개 비한다 바람 때문에좀 속도 어, <laughs> 좀 줄이서. 중소로 틀어야잡아 보지. 네. 날개 질질한다 엘리베이터 위아래로 한 3분만 하면 다몰지 날개 질질한다 날개 질하는데 그럼 저 엘리베이터에 흰 거로 밝은 거 끝에다가 달아있어 반짝반짝 반짝하게 이이거는뭐 <laughs> 진짜 위장생이 잘되어는데 <목소리> 매일 해야지 한번 부서지거든 오 날개 비는 거봐 부터 나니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바람 많이 부는 날도 못 날리겠는데요 아저 넓게가. 아니 저 저. 이이포 그러는데 는쫙뻗 그냥 아 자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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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됩니다. 가세요 미사 일 팍팍 쏘면서 어? 가 그렇죠. 네. 어. 바람 불치가 아닌데. 우. 우! 어저 앞에 카메라 달아야 되겠네요. 저거 아저이저 이렇게 딱잡았는축복이 축봉. 렌즈 거거든. 거의 맞습니다. 저거 그 스로틀 완전히 꺽어내려도 안됩니까? 안돼 안돼 그 실속을 또먹는데다가아 실속 먹어야? 어 이게 실속 방금 먹겠더라고 아니야. 출력 없이 안못 들어오네요? 지력 일단 끝까지 날리고예 머리, 머리 머리 떨어져, 떨어져. <웃음> <맞지>? <웃음> 아니 저그 <저요>. 일단 <laughs> 저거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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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터리 하나까지 다 쓰고 오고 내려야지 그니까 그러니까, 그게 맞아요 원래 연료를 다 방출해야지 불이 안나 뭘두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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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불이 안나 더러워 <laughs> 왜 비상적인 할 때는 연료방출부도 해놓고 제 하나 기라고요자딩 핸딩 회장님 딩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 빠르다 대로 내려가 네, 좋다 근데 좋저저컷컷컷컷컷컷뭐 자동으로 쓰래 근데 날개가